신재생 에너지 기업들의 치열한 기술 경쟁 속에 시작된 일본 메가솔라 프로젝트. 한전 케이디엔은 이바라키현 히타치시에 오십사 메가와트 대형 태양광 발전소를 성공적으로 구축했습니다. 여의도 면적 절반에 해당하는 사십오만 평 부지에 완공된 태양광 발전소는 약 십팔만 개의 모듈을 통해 에이씨 오십사 메가와트, 디씨 오십오 점 오팔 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고 있으며 씨씨티비, 열화상 카메라 장착 드론을 통한 효율적인 관리와 케이디엔의 특화 기술로 개발한 태양광 관제 시스템은 설비 특성에 맞는 정밀 진단을 통해 최고의 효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태양광 발전을 감시 제어하는 관제 시스템에는 각 모듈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파악하며 구역별 발전량 비교 및 각종 개폐기, 차단기 등 실시간 전력 설비 제어가 가능해 모듈 상태에 대한 세밀한 감시 및 진단이 가능합니다. 향후 이십 년 동안 발전소 관리와 운영을 통해 총 천백오십이억 원의 수익이 예상되는 히타치주오 태양광 발전 시스템 구축 사업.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아이씨티 회사로 발돋움하는 한전 케이디엔 도약의 시작입니다.